전 세계 부모님들께 드리는 메시지입니다. 자녀가 있, 있을 수도 있고요. 주변에 싱글 남녀들을 뭐 한 분 이상 알고 있는 부모님들께서는 이 영상 한번 들어주십시오. 상업적으로, 상업적인 회사지만 상업적인 의지로 요, 이런 메, 드리는 메시지는 아니거든요. 우리 결정사의 역할은 좋은 사람을 잘 만나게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저희 커플닷넷이 지금 소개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커플닷넷 회원 가입한 분은 그 안에서 상대를 우선적으로 사, 찾지만 그 안에서 어울리는 짝이 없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범위를 넓혀보면 이 세상 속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부모님들 주변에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 커플닷넷은 부모님의 배우자 만남 네트워크를 지금 시작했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사람을 보시고 주변 친구, 지인 중에 어울리는 싱글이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이 추천하는 싱글들은 저희 커플닷넷에 회원가입을 안 하셔도 됩니다. 회비를 안 내도 됩니다. 예, 커플닷넷이라고 말씀 안 하시고 그냥 지인이라고 소개하셔도 됩니다. 부모님들께서 이 배우자 만남 네트워크에 참여를 해주시면 주변의 훌륭한 싱글들이 좋은 짝을 만날 수 있어서 좋고요. 많은 싱글들이 상대를 찾는 게 훨씬 수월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부모님의 연고니까 안심할 수, 하고 만날 수 있고요. 저는 이, 이 커플닷넷의 부모님 배우자 만남 네트워크를 활성화해서요. 이 세상 싱글들이 안심하고 잘 만날 수 있는 게이트의 기반을 다져나가고 싶습니다. 이런 이메일이 부담되거나 불편하시면 회신 주면 더 이상 보내지 않을 수 있고요. 정말 결혼정보회사 삼십삼 년 차가 되니까 마음 비우고 한, 어, 이제 이 만남 관련된 업무를 하게 됩니다. 저희 카페 커플닷넷 통해서 스피드 데이트, 초혼 재혼, 한 자리에서 다섯 명을 만나는 이 만남은 결혼정보회사가 일 년 동안 만날 수 있는, 아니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만날 수 있는 이성의 수치인데, 그 보통 수백만 원 내야 되는 그 가치의 비용을 이십만 원대 그냥 만나게 하, 하고 있고요. 또 이 부모님 그 뭐 배우자 만남 네트워크는 진심으로 우리 싱글 남녀들이 이 세상에 그 상대가 있다, 그 안에서 상대를, 상대를 찾아보게 하자라는 순수한 열정에서 출발한, 어, 발상입니다. 그리고 방법이고요. 우리 부모님의 배우자 만남 네트워크에 이 세상 부모님들이 참가한다면 적어도 싱글들의 좋은 만남이 훨씬 더 쉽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활약을 기대해 주시고 부모님들과 함께 해야겠습니다.